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할 거는 측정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측정은 우리 이거 처음 해보는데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측정은 사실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여기 나와 있는 어떤 것들을 이해하는 게 아니고 이 기계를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핵심입니다. 이것만 다룰 줄 알면 측정은 끝납니다. 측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가 IC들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동작하는 회로 전자 기능을 하는 그러한 완성품을 만들어냈을 때 그 완성품의 입력으로 가해지는 입력 파형이 이런 식으로 삼각파 형태로 제공이 되느냐, 또는 이런 식으로 펄스 형태로 제공이 되느냐, 또는 이런 식으로 사인파 형태로 제공이 되느냐, 이런 것들은 오실로스코프라는 기계를 활용해서 각각의 기계 입력 부분, 입력 파형 이런 것들을 측정해 가면서 그 그림들을 그려내게 됩니다. 가장 보기 쉽게. 그리고 여기에는 오실로스코프뿐만 아니라 한 가지가 더 쓰입니다. 영어로 쓰면 function generator라고 해서 주파수입니다. 주파수 분극기가 무슨 말이냐면은 function generator를 활용해서 우리가 파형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구형파, 사각형파로 제공을 할 건지, 정현파, 사인파 형태로 곡선 형태로 제공을 할 건지, 삼각파, 삼각형 형태로 제공할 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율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function generator를 조작해서 통해서 어떤 전압이나 입력을 가할 때 그걸 오실로스코프로 측정했을 때 우리가 생각한 대로 전압이 잘 공급이 되고 있는지 오실로스코프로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오실로스코프라는 기계를 보면 오실로스코프라는 기계의 화면에 이런 방안지가 놓여져 있게 되고 여기 안에 파형의 모양이 둥둥 떠다니게 됩니다. 그걸 그대로 그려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시면 우리가 가장 보기 쉬운 각 칸당 볼트와 각 칸당 시간으로 처음에 예를 들어 삼각파형인데 그림이 전압의 크기가 기준이 너무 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원래 이런 식으로 그림이 벗어나서 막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보기 힘들죠? 이거를 volt division이라 하면 여기 세로가 volt division, 여기가 time division인데요. 이 두 가지 것들을 조절해서 그 크기를 줄여서 압축시켜서 이런 식으로 파형이 이쁘게 보여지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조절해서 조절한 값들을 써주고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이 측정이라는 건데 오실로스코프와 function generator만 다룰 줄 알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요거는 실습 시간에 이 원리만 이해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